옛날 어느 마을에 당나귀, 사냥개, 고양이, 스탁이 살고 있었어요. 농장 주인들은 동물들이 늙었다고 시장을 팔아버린대요. 불쌍한 동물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호낙이는 농장을 뛰쳐나와 음악대가 되기 위해 부레맨을 향해 걸었어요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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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번에는 사냥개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칼투부 모두 빠져버리고 하나 나무 이빨마저 빠져버렸지 주인님. 12일 했는데 팔아버린다니 늙은 개는 쓸모없다니 이제 와서 쓸모없다니 늙은 개는 쓸모없다니 이제 와서 쓸모없다니 팔톱은 모두 빠져버리고 하나 남은 이빨마저 빠져버렸지 농장을 뛰쳐나온 사냥개는 브레멘으로 가고 있던 당나귀를 만났어요. 사냥개야, 브레멘에서 음악대으보지 p o n 데 둘은 친구가 되어, 함께 브레멘을 향해 걸었어요다그닥다그 a k Tadak, 그 a d a k 갑자기 들려온 방울 소리에 뒤를 돌아보니 고양이 한 마리가 당나귀와 사냥개의 뒤를 따라오고 있었어요. 들어 가기 위해요 당나기 사냥개 고양이는 친구가 되어 함께 흐르는 향해 걸었어요. 다그당왈당당당다당닥당왈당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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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들은 저 멀리 불빛이 보이는 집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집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동물들은 창문 너머로 집안을 보기 위해 강나이 위에 사냥개, 사냥개 위에 고양이, 고양이 위에 수탉이 올라탔어요. 창문에 비친 동물들의 그림자를 본 도둑들은 유령이 나타난 줄 알고 너무 놀라 숲속으로 도망쳤어요. 그리고 동물들은 집에 들어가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었어요. 그때 도둑들의 대장으로 보이는 한 사람이 집 주변을 둘러보러 왔어요. 발자국 소리를 들은 동물들은 한 높이 숨었어요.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괜히 그런 거 같니? 그렇지? 부하들을 데려오기 전에 내 보석부터 먼저 챙겨놔야겠다. 도둑이 문을 여는 순간, 담나귀가 후우 하고 촛불을 끄자 집안이 캄캄해졌어요. 그때 붓도 마저 올라왔던 그녀다내 다리는 도둑의 머리를 벅싹 잡고, 깨끗하게 날아올라 도둑의 얼굴을 그리고 콕콕콕 쏘아대며 사냥개는 도둑의 다리를 확밀어요 그리고 달나무는 빗발로 도둑을 네들 손가락이 머리를 덥석 잡으면서 얼 얼굴을 쪼아대고 u t i 글 i 서엉서이를이를뻥 t 버리는 a 는무시한시한이 m 의집 i n g to talk about 도 t I'm going to talk a b 사냥개 고양이 스탁은 하하하 하으며 다시 브레멘으로 향해 걸었어요. 다그닥 다그닥 왈왈 야옹 고끼요 다그닥 다그닥 왈왈 야옹 고끼요 You're a king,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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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 Uh. I